안녕하세요. 연암국어 친구들, 인문예술 오 강 고대 이집트 예술과 건축에 대해서 지문 분석합시다. 먼저 일 문단이에요. 고대 이집트인들은 인간이 저승에서 계속 살아가기 위해서 영혼이 들어가 사용할 육체가 필요하다고 믿었기 때문에 원인과 결과로 이어진 문장이네요. 부패하여 없어질 신체의 대용품 역할을 하는 조각상을 만들어 묘지 내부의 방에 세웠습니다. 다시요. 어, 조각상을 만든 이유는요. 저승에서 죽어서 그 내세에서 계속 살아가기 위해서 영혼이 들어갈 사용할 육체가 필요하다고 믿었기 때문에 육체는, 우리 신체는 부패하여 없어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승에서 계속 살아야 되잖아. 그래서 육체의 필요성이 느껴졌고 그래서 그 육체의 대용품으로 조각상을 만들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고제, 고대 이집트인들의 뭐가 드러난다? 내세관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어서도 계속 우리는 살아갈 거야 라는 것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한번 체크를 할게요. 계속 살아가기 위해서 사용할 육체의 필요성. 그래서 조각상을 만들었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들은 내세에서 영원히 살아갈 이가 영원히 살아간다라고 하고 있죠. 노년의 고통을 겪게 하지 않기 위해서 청년의 모습으로 조각상을 만들었는데, 그렇죠. 여러분들 내세에서까지 이 몸뚱아리로 살아갈 필요는 없잖아. 어, 그런 고통스러운 모습이 아니라 어, 아름답고 건강한 젊은 모습으로 조각상을 만들었는데 죽은 이의 사실적인 모습이 아니라 이상적인 모습을 세웠다라고 되어 있죠. 어, 이렇게 일맥상통하는 거 느껴지시나요? 노년의 고통 싫어. 그래서 사실적인 모습 싫어. 청년의 모습을 할 거야. 인간 이상적인 모습을 할 거야 라고 해서 이렇게 이어진다는 걸 체크해 주시고요. 이처럼 만들어낸 미술품이 실제 인물을 대체한다는 생각은 고대 이집트 미술 전반적으로 깔려 있습니다. 라고 해서 조각상뿐만이 아니고 다른 미술 전반적으로 다 이런 내세관이 반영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대 이집트 미술품에는 미술품에는 어, 이 고대 이집트인들의 뭐가 반영되어 있다? 내세, 즉 저승, 후대의 삶에 대한 그런 관, 관념이 반영되어 있다. 어떤 식으로 이제 표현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체크해 주시면 되는데 이 미술품은 어떻다? 사실적인 게 아니라 이상적이다. 그 다음에 청년의 모습들로 나타낼 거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문단으로 들어가 봅시다. 당시 사람들은 조각상이 묘사되는 실제 인물과 똑같이 생겨야 할 필요를 못 느꼈기 때문에, 그렇죠? 여기 나와 있죠?
어, 그래서 조각가, 조각가들은 미리 조각상을 만들어서 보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죽을 때 모습을 반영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굳이 죽어서 만들어야 될 이유까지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미리 만들 수가 있었는데 구매자가, 조각을 구매하는 사람이 나 죽어서 내 몸뚱아리를 대신해 줄 조각상을 만들어 주세요 라고 제작을 의뢰하게 되면 조각가는 조각상의 주인의 이름과 칭호를 붙여서 조각상이 나타내는 대상을 지정했는데 당시에는 인간의 이상적인 모습을 드러내기 위해서 음, 드러내기에 가장 적합하다고 여겨지는 비례 규준이 통용되었는데, 그러니까 비율 같은 것들이 다 규격화되어서 있었다는 거예요. 공통적으로 이제 사용되었는데 당시 조각가들은 이 비례 규준에 따라서 조각상을 만들어야 했습니다. 어, 기준이 있었다는 거네요. 기준. 이상적인 모습을 반영할 수 있는 그런 기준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림과 같은 격자 도안을 고안해서 사용했는데 격자 도안이 있대요. 원고지 같은 이런 줄자무늬가 있다는 거죠. 여기에 신체의 각 부분이 비율이 정확하게 규정되어 있고요. 정사각형을 축소하거나 확대하면 조각상의 크기는 달라지지만, 그렇죠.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격자 도안이 있는데 이렇게 확대하면 네모의 크기가 커집니다만 비율 같은 것들은 일정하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신체 키, 그 다음에 다리 길이, 무릎 길이 이렇게 비율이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비율 같은 것들은 항상 일정한 비율을 갖게 되었는데 인물의 자세 또한 정형적이었어. 그러면 이까지 얘기했던 부분이 어떤 내용인가요? 음, 사람마다 다 어, 비슷하겠죠. 왜냐하면 비율 같은 것들이 정확하게 규정되어 있었기 때문이에요. 어, 정사각형을 주, 어, 미안합니다. 여기입니다. 자세 또한 정형적이었대. 정형적. 정형적이라는 말이 무엇이죠? 각각의 개성. 어, 나는 다리가 짧아. 그러면 다리 짧은 것들이 비율된, 아, 바, 적용이 된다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이든지 자세 아니면 비율 같은 것들이 형식이 정해져 있다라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특이한 자세가 아니라 보통은 서 있거나 앉아 있는 자세였고, 서 있는 자세라고 한다면 성별에 따라서 남성들은 걷는 거, 여성들은 발을 나란히 모은 모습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고대 이집트인들의 조각상은 대다수 석회암이나 화강암 등의 암석으로 만들어졌는데 예시가 들어가 있고요. 어쨌든 돌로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목재도 있지만 가공이 쉬웠어요. 그런데 왜 목재를 사용하지 않았지? 자유롭게 만들 수 있는데 이집트에서는 목재는 굉장히 희소성이 있었습니다만, 그래서 부유한 사람들만이 목재를 이용할 수가 있었다. 그러니까 목재를 사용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이 암석으로 만들어진 이유는 어, 요거 형광펜으로 할게요.
암석으로 만들어진 이유는 어, 적은 양만 산출되었기 때문에 부유한 사람들만 목재를 사용할 수 있어서, 그래서 뭐 때문이다? 희소성 때문에 목재는 부유한 이들만 쓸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기 삼 문단에는 미리 체크를 해놨는데요. 여러분들이 공통적인 어, 그 부분 파트에 들어가는 것들을 조금 다른 말로 바뀌었을 때 아, 이거 이거 이게 각각 연결이 되는구나 라는 그런 것들을 체크해 두라고 이렇게 색깔을 다르게 했거든요. 파란색 부분은 고대 이집트인들의 미술관이 어, 미술품들의 특징이고요. 주황색 부분으로 색칠한 거는 그들이 반영하지 않은 특징들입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회화나 부조 역시 조각상처럼, 그러면 공통점이라는 거지. 일 문단에서 미술 전반적으로 깔려 있다고 했기 때문에 조각상뿐만이 아니고 그림이나 아니면 평면에 새기는 조각, 부조는요, 여러분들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부조 역시 뭐 됐다, 조각상처럼 실존 인물의 대체물로 간주되었는데 현대의 회화나 부조 같은 경우에는 이라고 해서 현대의 케이스입니다. 고대 이집트인들의 미술품과는 반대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대조 표시를 해주시고요. 일반적으로 멀리 있는 대상을 가까이 있는 대상보다 작게 그리는 원근법이 사용되었지만 고대 이집트, 고대 이집트에서는 사용되지 않았다라는 것이 되겠죠. 회화나 부조에서는 원근법 무시. 그들은 사실적이고 아름답게 표현하려면 원근법을 사용했어야 했는데 원근법 사용했다 안 했다? 안 했다는 거예요. 그런 것보다 대상의 본질을 더 분명하게 완전하게 드러내는 걸 원했습니다. 대상의 본질적인 모습을 잘 담은 미술품이 실제 인물에 완전히 대체할 수 있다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라고 해서 실제 인물을 대체하는 것들이 바로 미술품들을 만드는 목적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사람들은 굳이 사실적인 필요까지는 없어. 원래 눈의 본질, 코의 본질, 다리의 본질 이런 것들만 잘 담으면 돼 라는 생각이 깔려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정면법이라고 부르는 독특한 방법을 썼는데 정면법에 대한 설명이 나오겠죠? <clears throat> 대상의 각각 부분으로 분해하고 그 다음에 본질적인 인상이 잘 드러나도록 다시 조합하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보이는 대로 그리는 게 아니고 어, 눈의 본질적인 거 해체, 눈은 요렇게 앞에서 본 거, 코는요 그래도 본질적인 게 옆에서 본 요렇게 오똑한 모습이지 않겠습니까? 입은 본질 말하는 거야, 먹는 거야, 앞에서 본 부분. 그 다음에 어깨는 요렇게 된 거야. 어, 좀 징그러워지기 시작하는데요. 자, 그 다음에 다리는 걷는 게 어, 본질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었다는 거죠. 사실 실제적으로 그리자면 이렇게 사람이 생기지는 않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제 눈이라는 본질, 코라는 본질 각각 분해해서 합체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그린 것들은 실제로 있을 수 있다 없다? 없는 형태의 신체를 가진 사람들이 자주 등장했다라는 겁니다.
현실은 굉장히 변해요. 근데 내세, 죽은 다음에 그 저승 세상은 불변한다고 보았기 때문에 어, 가변적인 현실을 반영하는 게 아니고 불변하는 거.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모습을 반영하게 되면 그때그때마다 우리 모습들, 자세들이 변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본질적인 모습이라고 하는 것들은 변하지 않는 거기 때문에 내세의 불변성이라는 특성을 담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순간적이고 변덕스러운 모습이 아닌, 그러면 가변적인 현실의 특징이 되겠죠? 순간적이다, 변덕스럽다. 그다음에 내세의 불변성과 관련된 게 뭐겠습니까? 그 대상 자체의 본질, 그 원래 가진 특징, 그런 것들을 완전히 드러내는데 중점을 둔 것이에요. 이런 방법은 풍경 묘사할 때도 그대로 적용되어서 회화, 부조, 조각상, 그 다음에 풍경, 그림 다 공통적이다 라고 보시면 돼서 따로 그렇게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부분은 없는 걸로 보입니다. 그들은 연못은 앞에서 본 모습이라고 할지라도 위에서 본 모습이 뭐다? 본질이다. 본질적인 모습이야. 연못의 나무는 옆에서 보는 게 본질이야 라고 해서 보인 그대로 그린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예쁘게 그리려고 노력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때문에 어떤 예술 평론가는 고대, 고대 이집트인들은 보인 그대로 그린 게 아니야. 사실적인 거 싫어. 머릿속으로 알고 있는 거. 이게 뭐겠습니까? 본질적인 모습이야 라는 것이 되겠죠. 기역으로 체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문제에 나오겠네요. 사 문단입니다. 고대 이집트인들은 회화나 부조를 만들 때도 격자 도안을 사용했는데 어, 다 공통적이네요. 이 조각상들과 공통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밑바탕에 격자 도안을 먼저 깔고 인물의 전체적인 윤곽을 삭삭삭 스케치한 다음에 각 부분을 정면법에 따라서 표현했습니다. 정면법이라는 게 뭐였죠? 분해하고 그것을 조합하는 것. 이로 인해서 인물의 지위와 관계없이 인물들의 모습, 신체, 비율 같은 것들이 유사하게 표현되었다라는 겁니다. 너무너무 개이득인데요. 그러면 죽은 다음에 선생님의 신체를 대용할 대용품은 뭐 장원영과 비슷할 수도 있겠네요. 너무너무 좋은데? 그러니까 사람마다 개성이 있다 없다? 없다는 겁니다. 정형적이라는 거죠. 정해진 형식대로 정형성을 지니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요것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음, 인물 지위와 관계없이 라는 것은 누구든지에 따라서 지위가 상관없이 높은 사람이건 낮은 사람이건 간에 유사하게 표현되었어. 근데 누가 누군지는 이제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뭐 이름과 칭호를 붙여서 나타내기도 했고 대상이 이렇게 한 이유도 알겠죠? 대부분 정형적이라서. 그 다음에 좋은 옷, 장신구 등을 덧붙임으로써 지위, 높낮음을 드러내었는데, 그러면 좋은 옷을 입고 있거나 장신구가 굉장히 화려하면 지위가 높다라는 걸 알려주겠네요. 모습이나 아니면은 신체 비율 같은 것들은 공통점, 그 다음에 장신구나 옷 같은 것은 차이점이 되겠습니다. 이런 방법은 조각에도 그대로 사용되었다라고 해서 너무너무너무 다 공통점이야. 조각에도 그대로 적용. 예를 들어 왕과 왕족 같은 경우에는 왕관이나 머리띠, 두건 등을 사용해서 신분이 지위가 높다라는 걸 알려주었고요. 지위가 높다. 그 다음에 그 외 백성들은 뭐다? 머리에 아무것도 쓰지 않았기 때문에 어, 지위가 낮다라는 걸 알려주고요. 이 사람들 상관없이 뭐다? 자세는 굉장히 어, 정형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문단이에요. 고대 이집트인들은 비례 규준을 건축에도 사용했다. 건축 역시나 비슷했다는 건데, 전해 내려오는 고대 이집트인들의 설계도에는 방의 배열만 있지 축척이 표시되지 않았는데, 그 이유는 고대 이집트인들은 격자 도안을 사용해서 건축물 바닥에 실제 건축물과 같은 크기의 설계도를 새겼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따로 그림에다가 어 이거는 한 어, 일 미터 삼십, 뭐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뭐 삼백, 뭐 이렇게 그리는 설계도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설계도가 있는 게 아니고 어, 바닥에 새겼다고 하네요. 격자도안을 사용해서요. 그래서 이렇게 쓰면 격자도안이 이렇게 있겠죠? 그래서 바닥에다가 음, 이까지를 큰 방, 이까지를 작은 방, 이까지를 부엌 이렇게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쨌든 여기서 포인트는 격자도안을 사용했다. 됐나요? 이집트 설계도에는 배열만 있지 어, 뭐 옆에는 뭐, 이 방 옆에는 이 방 이런 것만 있지 축척, 그러니까 수치 같은 것들은 표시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어, 비율 같은 것들이 규준이 통용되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위에 석재층을 쌓아 올릴 때도 같은 작업을 반복했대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격, 그 비례 규준, 그 격자도안을 사용해서 바닥에 설계도를 새기고 여기에 뭔가를 새겼어. 뭔가 올렸어. 그리고 그 위에 또 뭔가 이렇게 설계도를 새기고 또 이렇게 쌓고 쌓고 뭐 이렇게 했다는 거죠. 작업을 반복했다고 합니다. 고대 이집트인들은 건축물에 사용된 묘사가 실제 인물을 대체하거나 현실 또는 내세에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를 대체하는 거는 사람이나 사물이나 마찬가지다라고 사용, 생각을 했고, 현실이나 내세까지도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기 때문에 고대 이집트인들이 현실에 대한 생각이나 내세에 대한 그런 관념 같은 것들이 건축물에도 포함이 되었다는 거예요. 어떤 사상들이 반영되었을까요? 예를 들어 부분부터 우리가 하나하나씩 찾아가면 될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고대 이집트인들의 묘지에는 가짜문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일 번이겠네요. 일 번. 어, 잘 안 보이죠, 여러분? 음, 그냥 이렇게 할게요. 가짜문이 많이 사용되었는데 이것은요, 실제 통로가 아닙니다. 죽은 사람의 영혼이 드나들도록 가짜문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내세까지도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묘지나 신전의 입구에는 배, 사자나 뱀 형상을 한 모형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러한 동물 모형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두 번째 특징이 되겠습니다. 어떤 이 사람들의 내세관이나 현실관념이 반영되었을까요? 묘지나 신전을 뭐한다? 지켜주는 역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가짜문 같은 경우에는 뭐 하는 거? 어, 죽은 사람들이 죽은 사람을 위한 문이고, 그 다음에 동물 모형 같은 것들은 뭐다? 수호신이다 이 말이에요. 수호신 지켜준다. 그 다음에 벽화들이 굉장히 많이 쓰였는데 현세의 반영으로 여겨졌던 내세의 생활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세의 모습이 어, 내세까지도 반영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죽은 사람도 보호해야지, 그 다음에 그 사람들에게도 양식을 공급해야지, 그 다음에 심심하지 않게 해줘야지 라는 것. 왜 그런 거죠? 어, 내세에도 똑같이 우리 생활과 비슷할 거다라고 반영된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벽화들로 통해서 보호하고 음식도 주고 그 다음에 심심하지 않게 해줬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수많은 주문 같은 것들이 적혀져 있어. 막 얄리얄리 얄라시영 이런 게 적혀져 있다는 거예요. 왜요? 죽은 이가 다른 세계로 가는 여행을 도우려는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아, 나를 지금 엘에이로 보내줘! 라는 것들. 그래서 죽은 사람들도 뭐한다? 현세의 반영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도 여행을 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나 보네요. 그 다음에 사다리 모양의 탑문인 파일론, 어쨌든 탑문이 있다는 겁니다. 요거는 악한 세력 들어오지 마라는 걸 막는 기능을 하였다라고 해서 어쨌든 이 많은 것들이 모두 고대 이집트인들의 이런 사상이 반영되어 있다라고 공통적인 특징으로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일 번 문제입니다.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 어, 고대 이집트인들은 죽은 이의 영혼이 묘지 내부에 세운 조각상에 들어간다고 여겼다. 그렇죠? 조각상은 뭐다? 죽은 이의 영혼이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신체 대용품이다 라고 일 문단부터 나와 있었죠. 이 번 문제입니다. 고대 이집트의 조각가는 조각가의 독특한 자세였나요, 여러분? 아니죠. 어떤 거였죠? 정형적이었고 개성을 드러내지 않았다라고 했기 때문에 정답은 이 번이다 라고 체크를 해주세요. 이 번. 색깔이 난리가 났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기억의 의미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한 것은 미리 체크를 해놨는데 본 거 그린 게 아니겠죠. 사실적으로 그린 게 아니니까. 그럼 뭐다? 머릿속으로 알고 있는 거. 본질적인 부분. 내가 머릿속에 알고 있는 눈의 본질, 다리의 본질, 연못의 본질, 나무의 본질 이런 것들을 그렸다는 거죠. 그래서 대상의 본질적인 모습이라고 여기는 걸 회화에 나타내려고 했다. 오, 바로 일 번 정답으로 나와 있네요. 감동 주는 이야기 없었고요. 심성 수양 얘기 없었고요. 그 다음에 감성 아닌 이성 자극한다. 이런 감상자 목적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요. 외형적 특징을 잘 부각하는 것도 없었습니다. 사람마다 다 개성이 부각되지 않았죠. 삼 번입니다. A는 고대 이집트 시기에 만들어진 묘실문에 새겨진 부조인데 정면법을 활용했대요. 눈과 어깨는 정면에서 본 모습, 코와 다리, 발은 측면에서 본 모습. 왜? 이게 바로 뭐라고 여겼기 때문에 본질이야 라고 여겼기 때문에. 그래서 어, 실존 인물의 모습에는 있을 수 없는 모습이 나왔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B는 고대 이집트인들의 시기에 만들어진 목재 조각상이래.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 소재를 굳이 얘기한 이유는 뭐겠나요? 목재냐 암석이냐에 따라서 경제적인 지위를 알 수 있기 때문이겠죠. 목재 조각상 같은 경우에는 음, 부유한 사람들만 쓸 수 있었어. 굉장히 귀했거든. 그 다음에 어, 머리나 상반신에 아무것도 걸치지 않고 하의만 입고 있대요. 머리에 왕관이나 두건이나 써야지 귀족이나 왕이라고 했는데 이거는 일반 백성이다. 그러니까 그냥 돈 많은 부자, 일박이 아니고 일반 백성. 돈 많은 백성이었다는 거죠. <clears throat> 일 번 당시 풍경을 묘사할 때는 사용되지 않았던 정면법이요. 풍경품이나 아니면 그림이나 회화나 부조나 조각상이나 다 사용됐습니다. X 어, 사용될 때 도로 바꿔주시고요. A는 부조이므로 조각상인 B와 달리가 아니고 모두로 바꿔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A는 인물의 어깨는 정면, 발은 측면으로 나타내는 게 실제 대상을 대체한다는 생각과 관련이 있었군 이라고 하고 있는데 어, 맞는 말이죠. 실제 대상을 대체한다는 생각과 관련이 있고 이거 다 실제 인물을 대체한다는 어, 마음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목재로 만들어진 걸 보니 왕의 모습이다? 아니죠. 이 소재는 뭐를 나타낸다? 경제, 경제력. 그 다음에 요 장신구들은 뭐다? 어, 지위나 신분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왕의 모습은 아닙니다. 머리나 상반신에 아무것도 걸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왕의 모습이 아니고 백성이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고요. 어, 정답은 몇 번인가요? 삼 번이죠.
오 번입니다. 같은 시기에 만들어진 조각상들은 성별과 관계없이 모두 유사한 자세를 취하고 있다고 했는데 자세가 굉장히 서 있거나 앉아 있거나 조금 비슷하다 그랬어요. 하지만 만약에 이렇게 서 있는 모습이라면 성별과 관계없이는 아니죠. 남성들은 대부분 뭐 하는 자세였나요? 여기 나와 있겠지만 걷는 모습이고 여성은 발을 나란히 한 모습이라고 했기 때문에 성별에 따라서 차이점이 있었습니다. 사 번입니다. 어, 미리 적어놨네요. 고대 이집, 고대 이집트인들의 건축물에 관련된 소개인데 어, 이렇게 묘실은 여러 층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착각을 일으키는 문 모양이야. 이거 우리 본문에서 가짜 문이라고 되어 있었고요. 그 옆에는 많은 사람들이 특정 인물의 제물을 바치는 벽화가 그려져 있었고, 이거 죽은 사람들이 음식도 주고 심심하지 않게 해주는 거였죠. 주문 같은 것들은 뭐였죠? 여행을 도우려는 의도. 그 다음에 이런 그 동물 모양 하는 저 조각상들은 뭐였죠? 어, 이 동물 모양들은 지켜준다는 수호신이었습니다. 게다가 탑문 같은 것들도 악한 세력을 막아주는 기능, 지켜주는 기능을 하네요. 그래서 사다리꼴의 탑문과 동물 형상, 조각상들은 모두 쉽게 돕는 역할이 아니고 지켜주는 역할을 했다라는 것이 되겠네요. 마지막 오 번입니다. 정답 사 번이고요. 오 번 A와 E의 단어와 가까운 의미로 쓰인 것. 자, 이거는 조각상을 세우는 거죠. 근데 요거는 고집을 세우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구체적인 사물을 어, 땅에다가 세우는 거라면, 일으키는 거라면 이거는 고집을 부리다, 고집을 주장하다라는 말로 치환할 수 있어서 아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어, 그들이 정면법이라고 불렀대요. 그림 방법을. 자, 그래서 요거는 손짓해서 부른다는 건 정말 얘야 이렇게 부른다는 거고, 이거는 일컫는다, 이름을 어, 붙여줬다라고 되겠죠. 됐죠? 그 다음에 요거는 인상이 잘 도드라진다라는 거고요. 아직 밝혀지지 않은 비밀이 밝혀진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어, 요것도 조금 다른 맥락으로 보시면 되겠고, 이거는 설계도를 새기는 거예요. 하지만 요거는 가르침을 새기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새긴다, 어, 뭐 이렇게 표시한다라는 의미가 있다면 요거는 뭐가 됐나요? 진짜 새기는 건가요? 조각으로? 아니겠죠. 너무 아프겠지. 이거는 기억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의도, 뜻, 의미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다라는 담기다고요. 이것도 역시나 뜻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다. 이기 때문에 정답은 오 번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굉장히 쉬운 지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우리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로 한번 만들어 봅시다. 안녕.